무슨 일이 있더라도 일수는 쓰는 게 아니다. 저는 그 남편의
존나 두드렸다. 안녕하세요. 궁금증을 해결하는 남자 턱돌이티비 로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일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직접 일수 경력이 있으신 계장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수 예전에 했던 사람입니다.
아, 네. 목소리가 많이 바뀌셨네요.
아, 예.
<laughs> 네. 일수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이렇게 이제 초대를 했습니다. 일수가 무엇인가?
예, 쉽게 설명하면 일수는 제가 큰 금액을 빌려주고 하루하루 날마다 받는 걸 일수라고 합니다.
아, 큰 금액을 빌려서 이제 날마다 하루하루 이렇게 갚는 거를 일수라고 하는데, 일수는 불법인가요?
예, 예. 불법입니다.
아, 불법이다.
예, 예.
근데 불법인데 하신 이유는 따로 있나요?
아무래도 돈이 되기 때문에.
아, 돈이 된다.
예, 예.
그거 엄청 궁금했는데 어떻게 수익이 이루어지나요?
수익은 일단 기본금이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한 만큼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아, 인센티브가 있고.
예, 예.
그러면 기본급은 뭐 똑같은 회사처럼 기본급이 정해져 있는 거고, 일하는 만큼.
예, 사무실마다 다 다른데 평균적으로 한 120이 기본금이고 그 다음에 유류비랑 담배값 따로 한 주마다 10만 원씩 받습니다.
아, 10만 원 주마다. 그러면 한 160만 원 정도 되는 거 같네요.
예, 예, 요즘 시세는 그렇다고 들었어요.
아, 160. 그러면 대출했을 때 이자와 상한 금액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제일 처음에 제가 턱도시에게 돈을 빌려드리게 되면 100만 원 빌려드리게 되면 수수료가 있습니다. 수수료는 거의 10%를 잡고 있는데 턱도시에게 드린 돈은 100만 원 빌려줬을 경우에 90만 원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100만 원을 빌렸는데 90만 원이 저한테 무조건 다 10%인가요?
예, 손에 쥐는 건 90만 원입니다.
그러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른데 처음에 기본적으로 대출을 할 때는 거의 10%로 봅니다. 10%가 제일 한 타임.
그러면 이 얼만큼 기간을 주고 그렇게 빌려주는 건가요?
100만 원을 시작했을 때는 짧게 빌려주는 것과 길게 빌려주는 게 있습니다. 짧게 빌려주는 거는 하루에 4만 원씩 33일.
아, 33일. 그게 최단 그건가요?
예, 예.
아, 최단이 33일.
그리고 100만 원씩으로 쳐서 최장기간이 65일, 2만 원씩.
아, 65일.
예.
그러면 100만 원 기준에서 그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예, 예, 100만 원 기준.
그러면 그 이자랑 이제 같이 해서 만약에 내가 이제 상환하는 금액은 총 얼마가 되나요? 33일로 잡았을 때.
33일일 때 4만 원씩 해서 132만 원.
132만 원.
예, 예.
그러면 수익이 얼마나 정도 되나요?
100만 원 쳤을 때 수익은 제일 처음에 턱도시에게 수수료를 받았던 10% 플러스, 예, 그리고 제가 90만 빌려드렸는데 갚아야 될 돈 132만 원.
10% 10만 원.
그럼 42만 원.
그럼 42만 원. 그러면 52만 원.
두 개 더하면 52만 원.
그럼 100만 원 빌려주고 33일 뒤에는 52만 원이 남는 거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예, 예.
그러면 그 만약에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난 뒤에 만약에 내가 100만 원을 빌렸어.
예, 예.
빌렸는데 이 빌린 돈을 안 갚는 사람도 있잖아요. 드라마나 이런데 막 영화 같은 데 보면 혼나 두들겨 맞잖아요.
예, 예.
돈 안 갚아서 혼나 두들겨 맞고 막 이렇게 등치 큰 사람들이 위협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나요?
예, 예. 요즘에는 그런 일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일은 잘 없고.
예, 예.
그러면 내가 짤 수도 있잖아요. 살다가 형한테 빌렸어, 내가.
예.
빌렸는데 만약에 돈 안 갚고 쬐다. 살 수 있나요? 내가 아, 뭐, 그럼 그건 띵인 돈이네.
그렇게 쓰면 못 찾습니다. 그를 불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그게 불을 냈다.
아, <laughs> 불을 냈다.
예. 전문 용어인데 불을 냈다고 하고, 그렇게 안 떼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대출을 나가기 전에 면담을 봅니다.
아, 그러면, 예. 아, 면담을 한다.
예, 예.
아, 1대1로 면담을 해서? 그럼 뭐 하나요, 그때 만나서?
면담을 할 경우에 일단 서류를 봅니다.
서류토 심사가 있나요?
예, 예.
아, 엄청 빠꼼하시네요.
아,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전화하면 바로 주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명함이 그렇게 많기 때문에 전화하면 솔직히 바로 줄 줄 알았어요.
아, 다 개구라입니다. 아, 예, 예.
아, 바로 줄 것 같지만 심사가 조금 빠꼼하다.
예, 예.
아, 그럼 심사 볼 때는 어떤 걸 제일 많이 보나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요. 직장인들이 평균화되어 있으니까 직장인들로 봤을 때 서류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예.
그냥 평균적으로.
직장인들이 평균적으로 서류를 준비하게 되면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재직증명서, 월급통장 내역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재직증명서, 사진, 월급 통장 내역서까지 이렇게 5개 정도 평균적으로 보는 거네요.
예. 네, 예.
그러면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많이 볼 수도 있고.
예, 그건 평균입니다. 예, 예.
아, 근데 가족관계 증명서는 왜 보나요? 내가 직장도 있는데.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는 것은 아까 턱돌씨가 얘기했듯이 불냈을 경우, 예,
<laughs> 그러면 잠깐만 타임. 불냈다는 뜻이 어떤 건가요? 그냥 그 돈을 불냈다는 그런 뜻인가요?
아닙니다.
그러면
돈을 빌려줬는데 아예 그 돈이 없다는 듯이 태워버렸다. 내 돈이 없어졌다.
수익을 정확하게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솔직히 말해서 맨땅에 헤딩으로 생각하면 처음에 들어가서 기본금 160, 예, 160을 한 3달에서 6달 동안은 거기서 플러스 알파 해봤자 50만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160,
저에게 고객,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구좌가 있어야 됩니다.
구좌.
예.
구좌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구좌. 그 대출 같은 경우에 대출 금액이 인생이 붙는 게 1,000만 원 대출 금액 치면 2천만 원, 10만 원.
3천만 원에 20만 원, 4천만 원에 30만 원, 5천만 원에 50만 원, 1천만 원에 10만 원, 7천만 원 70만 원, 8천만 원, 9천만 원, 90만 원.
아, 8천만 원, 9천만 원 똑같고.
그 다음에 예, 예. 두 개는 똑같고. 그래서 왜냐면 8, 9천에서 1억까지 가기가 힘듭니다. 예. 사무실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희 사무실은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면 최고 많이 빌려주셨던 금액이 얼마인가요?
저는 4천까지 나가봤습니다.
4천만 원까지 빌려줘봤다.
예, 예, 예.
그러면 들어오는 돈이 달에 얼마 정도 들어왔나요?
달로는 계산을 해보진 않았고 4천만 원 빌려줬을 때 저는 4천만 원이 워낙 큰 돈이기 때문에 60일씩 뭐 65씩 이런 식으로 기간을 안 줍니다.
아, 조금 짧게.
예, 아닙니다. 더 길게 줍니다.
아, 원래 더 길게 줘요.
왜냐면 생각해 보십시오. 4천만 원 빌려줬다. 1천만 원 생각했을 때 이자가 얼마입니까?
이자가 몇 프로 정도?
몇 프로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해 일수는 이자 몇백 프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만 원을 빌려주게 됐을 때 제가 하루에 수금을 받는 게 짧게 65일로 쳤을 때 20만 원이지만 길게 줬을 때는 더 하루 수금이 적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4천만 원이 됐을 때 저는 하루 4천만 원의 수금을 받는 게 45만 원씩.
45만 원씩 받는다, 하루에.
예, 하루. 예.
아, 그럼 그걸로 달로 따지면 엄청난 금액이긴 하네.
그렇죠. 기간을 길게 주고 대신 크게 금액이 나가는 경우는 그만큼 리스크가 큽니다. 왜냐? 크게 나가면 기간도 길게 줘야 되고
불날 위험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은데.
불날 위험보다도 돈을 못 굴리지 않습니까? 돈을 못 굴립니다.
돈을 계속 이렇게 굴려야 되는데
예, 일수쟁이들은 뭐 큰 구찌 좋아하지 않습니다. 작은 걸 좋아합니다.
작은 돈을 많이 굴리는 걸 더 선호하시는 편이네요. 맞죠?
그렇죠. 짧게.
아, 짧게 짧게.
단타로.
아, 그래야지 이제 52만원씩 33일을 빨리빨리 쳐내고 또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렇게 찾는 사람들이 많나요?
어떤,
돈을 빌리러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렇죠. 예.
아, 그렇게 되는 거고. 몇 년 정도 경력이 있으신 건가요? 어디까지 정점을 찍고 이렇게 그만두신 건가요?
저는 일수 경력은 총 3년이고, 예, 계장직을 하다가 그만두게 됐습니다.
아, 계장직까지.
예, 예.
아, 그러면 이 명함 좀 날리시나요?
그냥 태풍이 불어와도 치면 그냥 100m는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 개소리야!
그건 좀 거짓말인데, 예.
아, 네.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옛날에 어릴 때 군대에서 만났던 형님 한 분이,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뭐 3층 이렇게 2층 서 있으면 건물 옥상까지는 그냥 올린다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냥 올립니다.
아, 그까지는.
그거는 거짓말 아닙니다.
그러면 차 유리창을 깬다는 건 좀 거짓말인가요?
그건 구라입니다.
자기는 이렇게 가까이서 땡기면 유리창도 깰 수 있다고.
아, 개소리입니다.
손 한번 봐도 될까요?
예, 예.
아, <laughs> 날리를 많이 하네요.
예.
아, 이걸로 그러면 어떻게 명함을 날리나요?
기본적으로 명함을 날리기 위해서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무실에서 장갑과 골무를 낍니다. 장갑을 끼고 명함을 최대한 많이 잡는데 자기가 더 칠 수 있는 명함을 친다고 합니다.
네.
던지는 게 명함을 칠 수 있는 자기의 최적의 장수가 있습니다. 저는 35장이었는데 35장 잡고 계속 던집니다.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딱 잡아가 지면 35장을 지나요?
아, 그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아, 역시 이거 만약에 난 35장을 했으면 바로 명함 쐈습니다, 저는.
아, 그건 좀, 예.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그러면 그 대충 감각으로 잡았을 때 그 느낌으로 그러면 어떻게 지나요?
예.
이렇게 지나요? 뭐 이렇게 지던데 엄지로 맞죠?
손이 있으면 명함 부분을 손바닥 중앙에서 밑으로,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예, 여기다가 명함을 걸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지는 거네요. 그러면 아,
예, 예. 이렇게 쥐고, 초보자들은 손가락이 눕혀지지가 않아서 날로 치게 됩니다.
이걸로.
손톱날 이렇게 치게 됩니다.
네네. 네, 아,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손이 눕습니다.
아.
손이 좀 더 누워서 여기 손날로 치게 됩니다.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이 쳐서 그런 건가요?
옛날에 이거 다 굳은 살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러니까요. 아니, 좀 있는 것 같아요. 가죽이 두꺼운 거네.
예. 기본적으로 이런 포즈를 취하게 되고, 이제 중거리 칠 때, 길게 칠 때 팔까지 어깨를 사용하며 치게 됩니다.
이것도 그러면 아무 쉽지 않겠네요. 길게 치는 거랑 봐가면서 이렇게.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이제 사업장 앞에 지나가면서 치는 사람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겁나게 뿌리더라고.
거리를 생각해서 치는.
한 군데 뿌리는데 왜 그렇게 많이?
기본적으로 한 집이 있으면 일수제이들은 밑으로, 현관문 밑으로 넣으려고 해요. 근데 안에만 넣으면 안 되고 밖에도 있어야 됩니다. 왜냐? 들어와서 내가 보는 것과 내가 문을 열고 나왔을 때 보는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한 집마다 저는 거의 기본적으로 두세 장씩 뿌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조금 많이 뿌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조금 이거 조금 디테일한 거네요.
손목으로 스냅을 이용해서
그러면 그걸 사람 심리를 이용해서 안에서 보는 것과 바깥에서 보는 것까지 계산을 해서.
1층 대문에 두 장 뿌리고 위쪽 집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거기까지 꼬리
일단 지금 무조건 현관 앞에까지는 간다.
현관 뚫고 들어갑니다.
<laughs> 잠깐, 그러면 2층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집이 대문인데 2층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던지면 이 울타리를 지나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이 현관을 뚫고 이렇게 들어간다.
예. 예, 들어가서 안방 TV 앞까지 갑니다.
막 이렇게 휘어가지고.
예, 예.
그러면 집 구조도 다 계산하고 계신 거예요.
어느 정도 그 집 구조는 알아요.
모든 집을 다 머릿속에. <laughs> 야, 그거 괜찮네요.
예, 예.
야, 그럼 머리가 엄청 좋으신 것 같은데, 그럼 일수 안 하고도 돈을 많이 버실 것 같은데 굳이 일수를 택한 이유는 있나요?
저도 처음에는 일수가 돈이 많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힘들다.
예, 예.
어떤 점이 제일 힘드나요?
일단 처음에 숙소 생활을 해야 되고,
깡패예요.
다른 사무실마다 다른데 출퇴근하는 데도 있고, 예, 숙소 생활을 하는 데도 있습니다. 근데 효율적으로 거의 봤을 때는 숙소 생활을 하는 데가 좀 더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숙소 생활을 다 하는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예, 그런 것과 비슷한 거고.
그래서 일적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숙소 생활을 하면서.
예, 예.
그러면 하루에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하루 일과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예, 제가 했던 대로는 저는 하루 일과 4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네네네.
좀 특별한 케이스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6시, 6시에 일어나셔서 PR 가방, PR은 이제 턱돌씨가 말씀하셨던 듯이 명함을 치고 다니는 그 행위를 PR이라고 하고, PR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PR을 하기 위해 명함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명함을 챙기고 아침에 일어나 씻지도 않습니다.
네. 아, 네네. PR이 뭐예요? 명함. 아, 네네.
양치도 안 하고 그 눈뜬 상태로 옷 입고 티 가방에, 예,
아. 그럼 그대로 일어나가지고 명함 들고 오토바이 타고 그럼 계속 또 그럼 한 몇 시간 뿌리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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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입니다. 좀비. 평균적으로 한 4시간 반에 5시간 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양이 되나요, 뿌리?
35다발에서 40다발?
35다발에 40다발에 몇 장인가요?
좀 하루에 거의 10,000장에서 15,000장 기본으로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평균 만장은 매일 엄지가 있나요?
예, 예.
<laughs> 엄지 못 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엄지가 제 주먹 하나네요.
단련이 되기 때문에.
뭔 개소리야!
아, 그건 아닙니다.
아, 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궁금했던 점이, 돈 받으러 갈 때 우리가 흔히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졸라 멋있게 입고 아니면 막 청바지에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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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장이 있잖아요. 그런 복장도.
아닙니다. 거의 다 기본적으로 돈 받으러 갈 때는 오토바이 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걸어 다닐 수 없지 않습니까?
무조건 가면 오토바이를 시작해서 오토바이로 끝나네.
그래서 하루 24시간 중에 잠자는 시간 빼고 10시간은 오토바이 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면 개소리 한 거네요. 드라마나 이런 데 좀 멋있게 가고 막 이렇게 머리 쫙 발라가지고.
누가, 그거는 영화가 돼서 풍자된 것도 있지만 저 시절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네. 아, 그럼 그냥 오토바이로 시작해서 오토바이로 끝난.
예, 예.
아, 그럼 혹시 일수 가방도 따로 있나요?
일수 가방, 뭐 TV나 드라마나 뭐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예, 클러치백은 따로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가방. 이거 일수 가방 아니에요?
예, 그 클러치백은 제가 일할 때 이 가방이 이제 유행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일수하시는 분들이 이걸 두고 다니시나요?
지금 일수하는 애들도 제가 알기로는 그냥 루이비통 크로스, 돈 있는 애들은 루이비통이나 구찌 크로스백, 돈 있는 애들은 이제 나이키나 마무트나 노스페이스 크로스백, 힙색, 예.
아, 크로스백을 매는 이유는 있나요?
계속 손에 들고 다닐 수가 없고, 저는 오토바이 타고 수금을 할 때도 오토바이 타고 사람을 몇 시에 만난다, 그 장소 앞에서 바로 받고 돈을 받고 바로 집어넣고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일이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 좀 많이 다르네요.
예, 뭐 가게 찾아가서 돈 내놔 많이, 예,
혼나 부수고. 그때까지 3년 동안 하시면서 진짜 조금 특이한 분들도 있었나요?
많습니다.
어떤 분들이 조금 제일 특이하셨나요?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신혼부부였습니다.
뭐, 왜?
예. 신혼부부였는데 이제 애를 임신한 신혼부부가 있어서 여자가 있었는데 나이도 많지 않았어요.
아, 네. 네.
26 돼 보였는데 그 여자가 돈이 하게 어머니가 아파서 돈이 필요하게 돼서 그렇게 대출을 나가게 됐는데 알고 보니 남편 새끼가 전문적으로 이제 방화범이었어요. 불내기 전문. 예, 예.
아, 그러면 보험금으로. 불내기 좀, 아!
예, 예.
불냈다, 이게 쬐다는 말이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아내를 시켜서 불내고,
예, 예. 그런 케이스가 한 번 있었어요.
그럼 불 당했습니까?
전 당할 뻔했지만 저는 그 남편의, 아닙니다.
네. 존나 두드려 뺐다.
폭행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아, 네.
남편의 회사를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사람이 저에게 돈을 갚아야 되는데 지금 돈을 갚지 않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냐. 사장과 1대1로 면담을 했었습니다.
아, 사장님인가? 그래서 돈을 가면 사장님한테 돈을 받으셨나요?
사장한테 안 받았습니다. 직접적으로 그 사람한테 월급 들어가는 걸 제가 커트 쳤습니다.
이렇게.
예, 예.
아, 전문 불리기법. 그것도 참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분도.
예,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제 질문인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일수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 사람들한테 조언해 줄 수 있는 말들이 있나요?
지금 와서야 이제 불법적인 일을 하지 않고 불법적인 일을 했는 거에 대한 합당한 벌을 다 받고 이렇게 있는 거지만, 진짜 한순간에 돈에 욕심이 멀어서 그렇게 하는 것은 불법적인 일은 아무리 생각해도 좋지 않습니다. 그럼 몸이 많이 망가집니다. 쉬는 날 구분 없이 이미 PR을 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일과가 없는 거랑, 그리고 이제 불법적인 일이니까 위험 부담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점을 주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조언은 딱히 없나요?
위험 부담이, 예. 예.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진짜 큰 꿈을 가진 사람, 예, 돈이 진짜 벌고 싶다, 미치도록 벌고 싶다, 제가 뭐 하지 말라 이런 말도 안 들을 거기 때문에 진짜 하고 싶은 사람은 제대로 된 데서 배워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돈에 대한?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무실을 제대로 된 데를 어떻게 알고 들어갈 수 있나요?
알고 들어가기보다는 딱 들어가서 일주, 2주 정도 생활해오다 보면 이게 나올 텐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무실에 들어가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막내 생활을 하게 됩니다. 빨래, 설거지 모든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것만 계속 그게 주 업무로 치우치게 보면 자기 진짜 일을 못하게 됩니다. 그것만 죽어라 시키는 사무실은 솔직히 좋은 사무실이야. 제가 클 수가 없습니다. 그 사무실은.
그렇죠.
환경이 돼야 되는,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제가 이제 인센티브, 그렇죠. 기본급보다도 인센티브를 더 많이 벌 수 있는, 제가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사무실에 가서 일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제 궁금한 점을 다 물어봤는데, 이제 앞으로는 어차피 안 하실 거잖아요, 맞죠?
예, 저번 주 좀 됐습니다. 예.
만약에 근데 진짜 이제 돈이 급하다 그러면 다시 할 의향도 있나요?
예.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돈이 거의 있으면 좀 할 생각이 있었는데, 예, 예.
아, 돈이 조금 있을 때.
개인 사무실 밑으로 들어간 게 개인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예, 예.
이제는 그럼 이렇게 착하게.
그렇죠. 지금은 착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이렇게 이 컨텐츠를 이렇게 찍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나요?
예. 어떤 거에 대해서요?
요게 제가 질문했던 것 중에 이제 만약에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딱히 따로 있으신가요?
일단 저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일수는 쓰는 게 아니다.
네. 네. 아, 일수.
일수는 절대 쓰는 게 아니다. 패가망신길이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
아, 요거는 조금 좋은 말씀인 것 같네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럼 일수는 쓰지 마라.
예.
아, 해봤던 경험자로서, 아, 이제 그 돈을 굴려봤던 사람으로서, 돈 버는 사람은 분명히 좋지만 쓰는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런 걸 이제 해줄 수 있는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Thank you죠. 예. 예. 예.
이렇게 일단은 이제 이 컨텐츠를 이제 이렇게 담아왔는데 이렇게 같이 영상을 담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좋은 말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하고 궁금한 부분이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맞죠?
예, 예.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좋은 모습으로 이제 찾아뵐 건데 다음 영상도 또 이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여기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구독자분들 뭐 턱돌이티비 잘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laughs>